예수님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빛이 없는 세상, 칠흑같이 어둠이 가득한 세상으로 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온갖 부정과 부패와 죄악이 관영하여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아래 있는 세상으로 진단하셨습니다. 우리 가족들이 저 충북 괴산군 청천면 화양계곡이 시작되는 바로 그 마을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곳에서부터 아름드리 소나무가 공원에 가득합니다. 그런데 언제부터 소나무에 솔잎 혹파리 벌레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소나무들이 잎이 점점 점점 메말라가고 죽어가는데 그 벌레들이 수액을 다 뽑아 먹어버리는 것입니다. 이 거목들이 전체가 다 죽어갑니다. 밥솥에 밥이 쉬기 시작하면은 전체가 다 쉬고 부패하게 됩니다. 북한을 생각하면 아무리 대낮에 태양이 떠 있어도 흑암이 둘러덮여져 있는, 사상적으로 신앙적으로 어둠이 가득 차서 흑암의 땅으로 바뀌어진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 오늘 말씀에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속에는 너희는 세상을 구원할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부패한 세상, 어둠이 가득한 이 세상을 살려 구원할 사명이 저에게도 있고 여러분에게도 있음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빛이 되십시오. 소금으로 살아가십시오. 하지만 우리 스스로는 빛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소금처럼 맛을 내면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빛이 되고 어떻게 천국의 맛을 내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지 믿음의 원리, 진리를 우리가 잘 깨닫고 그 길을 따라가야 됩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의 소금이면 천국의 맛을 우리 가족들이, 형제들이 느낄 수 있도록 우리에게서 맛이 나오고 생명의 빛이 나와서 우리의 삶부터 먼저 믿음의 모델이 되고 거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과 아름다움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서 흘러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진짜 나는 소금인가? 나는 빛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마가복음 구 장 오십 절 말씀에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소금이 안 들어가면 국도 맛이 없고 김치도 맛이 없고 맛을 제대로 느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소금을 사용하면 소금은 다른 재료의 맛을 돋보이게 하고 음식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맛을 내어줍니다. 소금 속에 마그네슘, 칼슘 여러 가지 미네랄들이 풍성하게 있는데 단순히 맛을 내는 것이 아니라 그 미생물들이 번성하도록 도와줍니다. 제가 이엠을 발효시키는데요. 이엠을 발효시킬 때도 반드시 소금이 있어야 됩니다. 소금이 더해져야 이 미생물들이 계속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해져 가지고 그러게 되면은 절대로 썩는 일이 없습니다. 부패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 미생물들이 그 음식 속에 있는 모든 잡균들, 병원균들, 나쁜 미생물들을 다 잡아 먹어버리기 때문에 건강의 원리가 잘 이해하면은 아, 음식만 먹으면은 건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진짜 미생물이 중요하구나. 우리 안에 좋은 미생물이 번성하게 될 때 우리 온몸이 생기가 넘쳐나게 되고 모든 병을 이길 수 있구나 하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십삼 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서 사람들에게 짓밟힐 뿐이라고 말씀합니다. 너는 세상의 소금이라. 너는 세상의 빛이라. 구원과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말씀하신 소금과 빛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성품이, 하나님의 속성이, 하나님의 본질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여러분의 심령에서 나오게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소금으로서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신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들의 그 관계를 화목시키려고, 하나 되게 하시려고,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다 사하시고 우리의 저주를 친히 감당하시고 속량하시면서 여러분과 하나님을 화목하게 하고 사람과 사람도 화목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처럼 우리 속에 하나님의 본질인 그 생명이, 그 구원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게 될 때 나의 안녕과 평안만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고 사람과 사람들끼리 서로 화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러한 삶을 우리 모두가 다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만 화목한 것이 아니라 나 한 사람이 있으므로 우리 가족이 서로 화목하고 서로 사랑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중간 역할을 하게 되고, 우리 형제와 이웃과 더불어서 화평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중간 역할을 하는 복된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게 되길 축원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야 됩니까? 첫 번째, 항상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소금 언약. 소금 언약이 뭐예요? 소금이 있으면 부패하지 않는 것처럼, 소금이 있으면 맛을 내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은 내가 너를 맛이 나게 하는, 너도 부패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부패해져가는 세상을 변화시키고 새롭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천국의 맛을 내는 삶을 너만 살 뿐만 아니라 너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천국을 맛볼 수 있도록 내가 너와 내 후손들에게 복을 주리라 하신 그 언약이 소금 언약입니다. 역대하 십삼 장 오 절 말씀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다윗에게 하나님이 영원한 언약을 맺는데 내가 너를 소금이 되게 하리라. 내가 너를 빛이 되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세상의 소금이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그의 삶을 통해서 허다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과 화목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다 천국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생명의 삶을 사신 것처럼, 소금이 되어 사신 것처럼, 빛으로 사신 것처럼 천국의 맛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맛이 어찌 그리 단지요? 그 단맛을 모르고 살아가는 오늘 이 시대의 사람들은 너무 불쌍한 것입니다. 너희는 맛을 내라고 해서 맛을 낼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소금으로 살아가십시오. 아멘 할렐루야 해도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 그 소금 언약이 여러분 속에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소금 언약을 가리켜서 영원한 언약이라고 하였습니다.
내 마음과 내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주어서 너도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너도 구약이나 신약의 그 빛의 사람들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한 시대와 한 민족을 구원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처럼, 그런 하나님 나라의 영웅들처럼 내가 너를 그렇게 살게 해주겠다. 너희 자녀들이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해주겠다고 하시는 이 말씀이 이 영원한 언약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약속을 알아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빛이 되고 우리가 소금처럼 맛을 내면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하나님의 언약이 구체적으로 여러분의 심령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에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기적을 보았습니다. 병든 사람들이 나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좋아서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을 기뻐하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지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은 예수님께 묻습니다. 주여, 왜 구원받는 사람들은 이렇게 적습니까? 이 말씀은 다른 말로 하면 왜 빛이 되지 못합니까? 왜 천국의 맛을 내지 못하고 살아갑니까? 이 말씀이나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도 하나님의 그 영원한 언약, 소금 언약을 이루어서 여러분이 세상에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에게서 빛이 나오면, 우리에게서 천국의 맛이 나오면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이 생겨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중동에 가면은 마을이 다 산 위에 있습니다. 산 위에 있어야 습도가 없어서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산 위에 동네가 있으니까 유난하게 빛이 반짝반짝반짝 전 도시가 저 멀리까지 빛으로 가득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아래까지 훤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우리들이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판하는 것은 너무 잘해요.
안 가르쳐줘도 싸움할 때 보세요. 서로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은 너무 잘해요. 부부끼리도 그렇고요. 부모와 자녀끼리, 친구끼리, 형제끼리, 성도들도 서로 다투고 싸울 때 보면은 비판하고 허물을 찾아내고 정죄하는 것에 대해서는 전문가들입니다. 그런데 화목하게 하고 하나되게 하고 그것을 응집시켜서 힘이 나오게 하는 그러한 힘은 매우 연약합니다. 왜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렇게 적습니까? 왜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렇게 적습니까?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안타까운 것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네 속에서 소금의 맛이 나올 수 있도록, 빛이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이 너의 삶 속에서 너의 심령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고 애쓰라고 말씀하시는데, 사람들이 돈 버는 것에는 힘쓰고 애쓰고 공부하면서 시험 준비하는 것은 힘쓰고 애쓰는데 좁은 문 안으로 들어가기를 위해서는 힘쓰지 않습니다. 대충대충 합니다. 그러다가 귀한 세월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두 번째로 좁은 문이 무엇입니까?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에 그 좁은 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삶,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셔서 사시는 삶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이 생명의 약속, 영원한 약속, 이 소금 언약이 바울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빛으로서 교회를 풍성하게 만들고 더 힘이 넘쳐나게 만들고 영향력 있게 만들고, 그 교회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유대로, 유대에서 사마리아로, 사마리아에서 땅끝까지 빛이 힘이 있는 것처럼 빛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달려갑니까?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사모하면서 내 안에 생명의 약속이 이루어지도록, 내 안에 소금 언약이 이루어지도록 내가 하나님의 빛이 되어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천국의 맛을 내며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여러분 속에 나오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갈망하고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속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으면 누가 나를 대접하든지 안 하든지, 나를 영접하든지 안 하든지, 나를 높여주든지 낮추든지 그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속에서 무엇이 나오고 있는 것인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자녀들이 잘못되고 탈선해도 여러분에게서 맛이 나오면, 여러분에게서 빛이 나오면 그 자녀들을 살려낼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생명의 능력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 말씀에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할례를 받았다든지 할례를 받지 않았다든지 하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엇이 중요하다고 그래요? 소금 언약이 이루어지면, 하나님의 생명의 약속이 내 속에서 이루어지게 되면 사랑으로 표현되는 믿음만이 중요합니다 하는 것처럼 믿음이 어떻게 표현된다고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마음으로, 봉사하는 마음으로, 경건한 삶으로, 거룩한 삶으로, 은혜로운 삶으로, 복 있는 사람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은은하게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처음 창조될 때부터 인간 스스로 살도록, 자기 재주로 살도록, 자기 능력으로, 아이큐로 살도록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청년들, 하나님이 처음부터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어떻게 살도록 창조하셨나요? 하나님 나라의 비밀, 천국의 비밀이 무엇이에요? 아내와 합하여 가정을 이루고 그 가정을 통해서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기를 원하는 것처럼 하나님과 하나 되어서 살도록 창조되었습니다. 머리 없이 그 몸의 기능만 가지고 잘 살아갈 수 없는 것처럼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삶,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마음도 없는 삶은요, 다 병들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름드리 소나무들이 병들게 되니까 다 쓰러지고 넘어지고 다 땔감으로 바뀌게 되는 것처럼 그 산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요, 얼마나 존귀하냐면 세상에 왕이나 재벌이나 하늘에 있는 천사들보다 여러분을 더 존귀하게 지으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가난하고 육신은 늙고 병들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천사보다 더 존귀하게 지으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내 속에 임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 좁은 문 안으로, 천국문 안으로 들어가고 천국이 내 속에 임해야 본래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 이 형상이 우리 속에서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형상이 인간의 가장 중요한 본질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이, 하나님의 성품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그의 지혜와 능력이 저와 여러분 속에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우리 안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예수 안으로 들어가는 방법을, 그 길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고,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 안에 오셔서 내가 빛이고 내가 소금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내 속에 다시 회복되게 됨으로 우리의 몸에서, 우리의 삶에서 흘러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 강의 근원을 가서 보면은 막 땅 속에서 뽀글뽀글뽀글뽀글 물이 이렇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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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샘솟으면서 그것이 도랑물로 이렇게 흘러내려오고, 도랑물이 시냇물이 되고 시냇물이 강물이 되고 강물이 저 허드슨 강처럼 큰 강이 되고 그것이 대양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것처럼 마음에서 이 생명의 물이 옛날 같은 화내고 신경질 내고 싸울 일인데 아, 이제는 그런 마음들이 없어지고 자꾸 자꾸 여러분들이 속에서 스스로 변화가 되고 있는 것이 느껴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말씀을 읽고 싶고 교회 가고 싶고 기도하고 싶고 찬양하며 경배하고 싶고. 그래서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는 무엇을 예언하고 있습니까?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들이 살고 이 생명의 물이 여러분 속에서 나오게 될 것을 성경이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 속에 이 생명의 물을, 영생의 약속, 이 소금 언약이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모든 생물들이 살고 번성하고 고기가 모이고 거기 초목들이 무성해지게 되고 곡식들이 자라고, 십 절 말씀에는 이 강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아지게 되고 풍성하게 되지만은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그러나 짐벌과 갯벌, 늪과 웅덩이는 죽음의 땅으로 변할 것이다. 이 생명의 물이 옛날에 조금 맛보긴 했어도 이 생명의 물이 속에서 솟아나지 않으면, 이 빛이 속에서, 이 맛이 속에서부터 나오지 않으면 그 심령은 뭐가 된다고요? 진펄과 갯벌이 되게 될 것이요. 진벌과 갯벌에는 물이 흐르지 않으면 거기는 모기떼들, 독한 냄새들, 그곳에서는 고기가 살아도 뭐가 살아요? 악어떼들이 살고 미꾸라지나 장어들이나 살 수 있을지 좋은 물고기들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서 이 생명의 물이 나오지 않으면, 맛이 속에서 나오지 않으면, 빛이 속에서 나오지 않으면 십 년 후, 이십 년 후 절대 소망 없습니다. 요즘 세상 살아가는 것이 점점 편리해지고 있으니까 잘 되는 것 같아도 절대로 그러지 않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오십 절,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맛을 내겠느냐. 이 말씀 바로 그 전에 무슨 말씀이 나오는 줄 아세요? 그 전에 말씀이 지옥에 대해서 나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에 거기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오십 절에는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얻게 되리라. 불과 유황으로 타는 그 못이라고 말합니다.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분명히 하나님이 경고하고 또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경고를 불신자에게만 경고합니까? 이스라엘에게 경고한 것이요 성도들에게 경고한 것입니다. 제가 크리스찬 교회 안수 집사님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자기가 신앙생활한 지 이십칠 년 됐대요. 그래서 그 교회 안수 집사님도 되고 남전도 회장도 되고 열심히 교회 봉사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사무실에서 갑자기 쓰러져 가지고 삼성병원 중환자실로 옮겨졌었는데 거기에서 열네 시간 동안 혼수 상태에 있으면서 지옥을 경험하면서 아, 나는 가짜였구나. 내 속에는 빛이 없었구나. 생명이 없었구나. 거듭난 적이 없었구나. 교회만 왔다 갔다 다니고 자기는 정의파기 때문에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을 비판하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그렇게 하면서도 지옥에서 느낀 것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본 적이 없구나. 그렇기 때문에 예배드리면서도 늘 졸면서 설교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설교 시간은 참 재미가 없었습니다. 교회 갈 때도 성경책을 가지고 가지만 한 번도 제대로 읽어본 적이 없습니다. 지옥에서 느낀 것은 아, 나는 예수 믿었어도 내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없었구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생명이 없었구나. 지옥을 경험하는데 이 세상에서 느껴본 어떠한 고통, 어떠한 고난보다도 지옥의 고통은 비교 자체가 되지 않는 것이고 그 고통 자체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오늘 말씀, 거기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 치듯함을 얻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야말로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것이 지옥인 것을 알았습니다. 아, 인생의 목적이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인생을 풍족하고 넉넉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인생은 진짜 자신이 죄 가운데 태어났고 죄인으로서 내가 하나님의 생명과 은혜를 입지 않으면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구나. 자기의 죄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그래서 내 몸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가지고 생명의 강물이 넘쳐나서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지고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이것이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지, 돈 많이 벌어가지고 편안하게 사는 것이, 그것이 인생의 목적이 아니었구나. 내가 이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 말씀을 전한 그 말씀이 내 마음에 들려옵니다. 먹으면 배가 부르는 것처럼, 먹으면 힘이 나는 것처럼 예수의 영이 여러분 속에 충만해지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 언제 진짜 눈물을 흘리면서 애통하고 회개하면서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사로잡혀갔어. 앗수르의 포로로 사로잡혀갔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면서 고달픈 생활을 하면서 그들이 간접적으로 하나님의 심판과 지옥의 형벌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건지, 바벨론에서는 빠져나올 수 있을지 몰라도, 앗수르에서는 애굽에서는 빠져나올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으로부터 지옥에서는 아, 빠져나올 수 없는 것이구나. 나의 믿음이 잘못되어 있구나. 삶에는 선악간의 대가가 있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편안해지게 되니까 다 돈이 우상이 되었습니다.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일이나 안식일을 우습게 생각합니다. 가벼이 생각합니다. 제사장도 랍비들도 다 타락하는데, 전 사회가 다 타락하는데 자기 자녀들은 온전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하는 그 정체성이 팍 깨지도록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채찍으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고통 가운데 그발강가에 옹기종기 모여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서로 교제하던 그런 때를 생각하고, 노예 생활, 포로 생활에 지쳐서 고통하고 있을 때 그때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시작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마음으로 돌아왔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진짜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이 우리 심령에 부음받으면 여러분에게서 하나님을 향한 은혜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여러분 안에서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말라기 삼 장 일 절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자기 성전에 임하시리니. 예수 그리스도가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주님이 자기의 성전에 임하실 것을, 사모하는 자의 마음속에 임하실 것을, 구하는 자의 마음속에 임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하시면서 주님, 내가 주님을 원합니다. 주님을 사모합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소망이구나. 예수님만이 나의 살 길이구나.
정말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시구나. 전심으로 앉아있을 때나 서 있을 때나 일을 할 때나 쉬고 있을 때나 아침이나 저녁이나 너희가 구하는 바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언약의 소금이 그 생명의 약속이 우리 안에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이 언약의 사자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의 성령으로 여러분 가운데 불처럼 바람처럼 생기처럼 비둘기와 같이 임하는 복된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